리복 클래식 모델 택연
수지?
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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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 이렇게 어, 많은 이제 이벤트와 어,
음. 네. 네.
네.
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아, 너무 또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또 리복을 사랑해주셔서 아, 오늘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행복했죠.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리복 이렇게 옷을 입고 어, 이벤트 참여했는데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두 분 어,
너무 잘 어울려요.
예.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엄연히 이제 블랙과 네이비.
네.
예, 엄연해요.
어, 이 알 말이죠. 저희가 이제 대표하는 브랜드 이름인데요.
그렇죠. 네네네.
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어, 패셔너블하네요, 오늘따라. 네, 오늘따라.
그렇죠. 수지 씨, 시청자분들한테.
알겠습니다.
음.
열심히 활동할게요.
그럼요.
네.
네네네.
네.
그럼 여러분 인사 한번 할까요? 화이팅 한번 할까요? 저희끼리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